예, 우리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많은 사람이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한다는 것은 이건 위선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위선. 자기의 허물은 감추고 장점만을 자랑하고 내세우는데 급급한 모습을 이 반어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자함이라는 것은 본래 친절, 자비, 관용 등 긍정적 의미로 사용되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오히려 진실됨이 없이 상대방에게 환심을 사려는 거짓된 친절, 그 거짓된 친절과 자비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원래는 인자하지는 않은데 인자한 척하는 것, 인자하지는 않은데 인자한 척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인자한 사람 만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맞선을 봤어요. 옛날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맞선을 봤는데 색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집까지 바래다 줬어요. 집까지 바래다 주고 또 다시 한번 만나자 이제 이렇게 했죠. 굉장히 한 번만 만나선 그런데 색시가 너무 인자하고 친절하고 아주 성격이 좋은 것 같아서 바래다 주고, 그 호감이 있으니까 바래다 줬겠죠. 그래서는 다 한 일주일 후에 또 주말에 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옛날에는 뭐 차량을 직접 타고 다니던 시절이 아니고 다 전철이나 버스를 타던 시절이다. 어느 역 어느 다방에서 만나기로 하고, 근데 남자가 일찍 갔어요. 남자가 일찍 도착하니까 다방에서 앉아있기도 뭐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전주에 바래다 줬던 그 집을 아니까 그 집 앞까지 이제 간 거예요. 그 노래도 있죠. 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면. 그래서 갔는데 그 안에서 담장 너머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앙칼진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이게 웬 앙칼진 소리인가 했더니 그 이제 자기랑 맞선 보는 여자가 나오려고 하는데 그날따라 동생이 자기 좋은 옷을 입고 나갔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이 형제지간에 2살 차이 그러면 그런 거 옷을 갖다가 입잖아요. 되게 언니가 먼저 사서 입다가 동생 물려주고 그랬는데 그냥 그날따라 입고 나갈 옷을 좋은 옷을 입고 나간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도 남자한테 좋게 보이려고 그 옷을 찾으니까 이미 벌써 입고 나갔네, 아침에. 그러니까 옷을 찾으니까 옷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그냥 동생한테 이쌍 하면서 형제지간에 그런 거 많죠. 이 그냥 막 2년 전년 하면서 막 그냥 이 나쁜 년 같으냐 막 맨날 내 옷만 챙겨 입고 간다고. 그 말은 맞긴 맞는데 그 앙칼진 그냥 쌍시옷 하면서 막 이 동생 죽일려 미친년 뭐 이거 그냥 오늘 와 들어왔단 말이야 내가 죽여버린다 그래서 막 화를 내는 모습을 보고서 얼른 그 자리를 피해서 다방에 와서 앉아 있었다래요. 그 이제 앉아 있더니 이제 얼마 있다가 온 거야. 화난 모습으로 왔을까요? 친절한 모습으로 왔을까요? 화난 모습으로? <laughs> 그래도 또 아까 일은 아까 일이고 상냥한 모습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어머 오래 기다리셨죠? 그러면서 막 그래. 그러니까 정남이가 붙을까 떨어질까? 정남이가 떨어진 거야. 그래서 그때 알아보고 그날은 점잖하게 이렇게 잘 대하고서는 더 이상 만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그것도 옛날에 어떤 글에서 읽은 거예요. 그럴 수가 있죠. 사람이 집 밖에서는 친절한데 집에서는 형제지간에 막 싸우고 우르렁대고 막 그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그걸 말한 거예요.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 근데 진짜 인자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쉽지 않다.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사람의 외모를 보는 사람은 충성된 자를 만나기 어렵다는 거야. 중심을 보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야. 중심. 사람의 중심을 보는 사람이 충성된 자를 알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리새인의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우리 한번 누가복음 14장 10절을 한번 18장 누가복음 18장 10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0절부터 14절을 저하고 한 절씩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clears throat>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14절 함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기에 두 사람 비유했죠. 바리새인과 세리. 근데 이 바리새인은 정말 따로 기도하는데 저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토색, 불의, 간음 이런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여기 옆에서 회개하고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아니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고서는 자기를 자랑한 거예요. 그냥 얼뜻 보면 괜찮잖아요. 자기는 토색하지도 않고 불의하지도 않고 나는 착한 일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옆에 있는 사람은 주여 저는 죽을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막 기도하니까 이 겉만 보면은 이 세리가 나쁜 사람이고 바리새인은 의로운 사람 같이 보이는데 그게 위선자라는 거예요. 위선자. 그래서 우리가 위선자를 바로 볼 수 있는 것은 중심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중심을 보는 눈은 어디에서 생기죠? 하나님 말씀에서 생겨요. 왜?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접할수록 중심 볼 줄 알아. 그건 사람 볼 줄 아는 거예요. 그럼 사람 볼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뭐 외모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 진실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뭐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떠나서 평생 서로 사랑하며 신뢰하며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인자함을 자랑하는 사람, 즉 자기 자랑하는 사람, 자기 PR 시대에 자기를 자랑하고 집안을 자랑하고 이런 사람보다는 정말 자신을 겸손하고 이런 사람 중에서 충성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런 사람을 볼 수 있는 눈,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생겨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 이제는 해제는 됐지만 해제되지 못한 곳들이 뭐 군부대를 비롯해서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분들은 나올 수 있도록 권면을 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리 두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하니까 정말 나올 수 있도록. 지금 몇 달째 못 나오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2월 달부터, 1월 달인가 2월 달부터 못 나오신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코로나로 우리나라에서는 사고 나신 분보다 자동차 사고가 더 많겠죠. 뭐 통계를 제가 내보지 않았어도 자동차 사고 많아요. 그러면 차 타는 거 두렵다고 안 나가신 분 계신가요? 그렇게 많이 있어도. 그러니까 우리가 통계적으로 보면 코로나가 위험하긴 하지만 우리가 조심하면 마스크 쓰고, 이제 며칠부터는 마스크 안 쓰면 10만 원이라 그래요. 며칠 날이죠? 13일? 다음 주부터예요. 그러니까 마스크는 여러분 가방에다 한 몇 개씩 집어넣고 차에도 넣고 막 그래서 어디 갔다가 마스크 없어가지고 10만 원 들면 10만 원씩 마스크 사놓는 게 훨씬 낫죠. <laughs> 그러니까 마스크를 잘 그냥 주변에 뭐 썼던 거 다 다시 쓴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요. 자기 거 자기가 쓰는데 뭐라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철저히 해서 괜히 또 과태료 물리면 또 마음도 찜찜하고 하니까. 근데 이제 과태료 때문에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안전과 상대방의 안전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저는 장갑까지도 제가 항상 갖고 다녀요. 흰 장갑. 그래서 흰 장갑, 이 차에서 나갈 때 흰 장갑 딱 하나 빼서 끼고서는, 그래도 요즘에 악수 안 한다 그래도 악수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악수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악수한 사람한테 악수 안 한다고 손을 또 뒤로 또 빼기는 또 좀 그래. 그러면은 상대방이 멋쩍어. 그러니까 악수한 사람한테 악수를 하더라도 악수하고 또 그날 장갑은 뒀다가 또 며칠 후에 쓰면 그 세균이 만약에 붙어 있다 할지라도 그 세균이 금식에는 장사가 없다고 세균도 굶어 죽으니까 그렇게 좀 세심한 배려를 하면 아마 괜찮으리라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느 곳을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내 자신도 조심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조심해서 우리 코로나로 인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처를 지켜주옵소서. 참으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사모하며 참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 되어서 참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정들마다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가정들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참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어렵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심히 참으로 문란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중심을 보는 그 꿰뚫은 눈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치 지도자들이 진실하게 하시고 나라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 있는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이 나라 하나님께서 물려주신 나라를 잘 길이 길이 보존할 수 있는 우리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